평타. 오, 잠깐만, 왜 죽어?
プリンセスコネクトリダイブ。
화이팅 화이팅! 아.
始めましょう。弱点見つけた。ぶち込むさ。きっとよく効くわ。いやはあ、弱点見つけた。畳みかけましょう。食らいやがれ。ぶち込むさ。燃えてきたぜ。ぶっ飛べ。ウルフェンファイト。いくさ。
류큐캔 나크라라! 까비.
いくよ。
아, 크리가 안, 떠, 안 터져주네. 카오리 좀 제발 좀 크리 좀 터져줘. 장판 보고 카오리 찬 다음에 이크사 류큐캔 나크라라! 아, 진짜. 일단 커스 캔슬. 코코로는 요 다음 전진탱. 마코토 강클, 히오리 강클. 우르펜 바이토! 나이스 타크리. 카오리 장판 보고 삼십사 초쯤? 그 전에 차겠는데? 지금 때려. 리큐캔 나크라! 아, 진짜! 크리 좀 터져달라고! 삼십일 초 코코로 전진탱.
お任せください。光のご加護。
이십일 초 마코토 장판 보고.
畳みかけましょう。
우르펜 바이토! 나이스! 카오리 제발! 이크사! 리오큐캔 나크라! 아이 야발. 백오십만 절대 안 나오겠는데 이거?
ブラッディローズ。食らいやがれ。一気に行くさ。いや、ぶち込むさ。見つけた。
코코로 차면 씁니다. 한번 피했어.
これでどう？畳みかけましょう。
스업.
お任せください。
삼 초 볼게요. 삼 초.
光のご加護。助かったさ。
쿵. 탁.
燃えてきたぜ。
우르페바이토 이크사 우리 퀴캔나크로 백오십일. 나쁘지 않다. 자, 광클
好きだや
나갔다. 오케이, 백오십팔만. Good job. 모의전보다 잘 뽑았네. 음흠. 자, 이리야 제발 죽지 마라. 아. 화이팅 화이팅. 이렇게 모의전에서 이리야 한 번도 안 죽이고 들어왔는데 실전에서 터지진 않겠지?
ずぶ濡れにしてあげる。冷たいですよ。行くぞ。
얘들아 크리 좀. 오, 이리야 평타 크리야.
愚か者め、逃げ場はないわ。
우루에로
恐怖しろ。
딜캔한 것 같다 방금.
バーミリオンバイト。わらわは不死身。
응? 딜 들어갔네? 평타.
無礼者め。
오, 잠깐만, 왜 죽어? <laughs> 죽었어! 네, 일단 키무라찬 쓰라고 하니까 쓸게요. 아, 이거 왜? 일 분 일 초에 일 분 일 초에 근데 그게 뜨는 게 맞나? 내가 아까 딜캔을 해가지고 행동이 아까랑 다르게 갔나? 삼성을 빌리라고? 못 빌리는데?
아, 몰라. 성공시키면 되지. 다시 갑니다. 아! 택틱에다가 삼성이라고 써놓든가. 자이크리 괜찮냐 이거?
痛い痛い
첫 자이크리 괜찮아?
行くぞ。
어, 불안해.
イケメン。
불안해. 지금 써야 되나?
習った通りです。
지금 그냥 딜캔으로 가. 네, 이러면은 이리아 타이밍 똑같이 가니까.
いい子ね。痛い痛い飛んでて。
오케이. 하, 이제 크리 좀 띄워줘라 얘들아. 버프 받고 교화
全力を出します。コスモブルーフラッ
원크리 좋아요. 평캔 수케로
シュ。いい子ね。ミトルちゃん、スペシャルに行くわよ。かぼちゃ召喚。パンプキンデスパーティー。大丈夫だからね。
버프 미사토 받고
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。
second lap lap two. 여기는 미스, 미, 아, 이리아 광클
恐怖しろ。
보스버 맞고.
痛い痛い飛んでて。
아,
逃げ場はないわ。
후,
いい子ね。
빠생
全力を出します。コスモブルーフラッ
nice. 크리티, 크리티컬 두 개,
すごい。沈め。こっち見んな。
한 개.
すごい。スペシャルに行くわよ。かぼちゃ召喚。パンプキンデスパーティー。習った通りです。すごいです。ミトルちゃん。
후,
それ。
nice. 미사토 평타 보고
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。トリックオアトリート。
이리아 광클.
習った通りです。
아으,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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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全力を 出し
안 죽었어. 이리 안 죽었으면 됐어. 안 죽었으면 됐어.
や
Nice critical!
不死身じゃ。こっち
오케이, 오 초 백육십만. 나쁘지 않다. 오케이, 나갈게요.
消えるがいい。
음? 오케이, 오케이. 살렸으니까 이 정도 만족입니다. 뭐 이전 했던 것보다도 딜 괜찮게 뽑았네요.
みんながいれば大丈夫。
시오리 유버 타이밍 하나만 봅시다.
お願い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これが私の勝利のため。
타다당.
外しません。私の全エンチャントアロー。
토모 평타 치고 버프.
覚悟はできてるね。行くよ。肉魔竜奥義。
마코토 스쿠로가 찍은 다음에
じっとしててね。
아리사 강클,
すごいです。いや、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
스쿠로,
お役に立ちます。お願い。
그 다음에 말풍선 캔슬,
お役に。夏の風は心地よいです。オーシャン、海の恵み。
마코토 강클,
助かりました。
아리사 강클,
お願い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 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
시오리 강클, 타당.
外しません。
토모 스킬 다 들어간 거 보고
私の全力です。エンチャントアロー。覚悟はできてるね。行くよ。肉魔竜奥義アシュラ。まだお役に立ちます。
아리사 강클,
怪人の怒り。お願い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
마코토 강클.
お見事でございます。
여기 윈드로 캔슬합시다.
行くよ。自然外しません。私の全力エンチャントアロー。
이게 딜이 더 좋네.
行くよ。肉魔竜奥義。
아리사 강클,
すごいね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お見事でございます。お願い。
마코토 강클,
夏の風は心地 よいです。
스크로 강클,
オーシャンヒール、海の恵みです。
아리사 강클.
お願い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
이제 삼 초 이후 몰아치기.
まだやれます。いや。燃えてきたぜ。ぶっ飛べ。
ウルフェンファイト。外しません。私の全力です。エンチャントアロー。覚悟はできてるね。行くよ。肉魔竜奥義アシュラと一息だ。一気に決めるよ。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。
네. 시오리는 땡기는 게 더 좋네. 네. 요렇게.
One, two, three でいつだって大冒険はここから始める。